자도 자도 피곤하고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는 그런 분들 많으시지 않나요? 오늘은 그 피로의 진짜 원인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고 잠도 잘 오지 않고 항상 예민한 상태로 있게 됩니다. 귀에 있는 반사구 중에 척추 라인을 따라 시술을 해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예서, 귀에서, 귀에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예서 약사입니다. 우리 몸은 스트레스라는 자극을 받으면 먼저 교감신경이 흥분됩니다. 마치 우리 앞에 호랑이가 있을 때 그 느낌을 상상해 보시면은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예상이 되시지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우리 몸은 각성된 상태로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고 잠도 잘 오지 않고 항상 예민한 상태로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상태가 계속 지속되면 몸은 견디지 못하고 결국에는 부교감신경이 반동적으로 활성화됩니다. 그러면서 생기는 것이 바로 부신피로인데요. 이때의 특징은 바로 이렇습니다. 푹 자도 피곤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계속 눕고만 싶고 우울감 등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약국에 상담을 하다 보면요, 계속 잠만 자고 싶다, 자도 자도 피곤하다, 그 다음에 하루 종일 졸리고 의욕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이런 분들이 보통 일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카페인 음료라든지 커피를 정말 많이 드시면서 하루에 4-5잔까지 드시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이 만성피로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저는 세 가지를 말씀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스트레스입니다. 그런데 이때의 스트레스는 감정적인 스트레스뿐만 아니고 몸이 받는 스트레스도 같이 포함이 됩니다. 일단 감정적인 스트레스에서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스트레스는 배우자의 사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금전적인 문제인데요. 저희 약국에 한 손님이 오셨었는데 30년 지기 친구에게 돈을 빌려줬다가 받지 못해서 그 이후로 심장이 빨리 뛰고 너무 몸이 안 좋아졌던 경험을 하셨대요. 그 정도로 이제 금전적인 문제 역시 우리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요인 중에 하나고요. 그 외에도 관계적인 거, 이제 가족 관계에서의 불화, 아니면은 연애에서 오는 스트레스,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직장에서 받는 일적인 스트레스도 포함될 겁니다. 그런데 제가 육체적인 스트레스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몸을 쉬어주지 않고 야근을 많이 한다던가 또는 건강에 좋으라고 운동을 퇴근하고 와서 늦은 시간에 운동을 하는 거, 이런 것조차도 우리 몸은 스트레스로 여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세 불균형입니다. 제가 목부터 꼬리뼈까지 이 척추 라인이 바르게 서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말씀드리는 편인데요. 다리를 꼬고 앉거나 구부정한 자세, 삐딱한 자세, 이렇게 자세가 좋지 않으면 이 좋지 않은 자세는 자율신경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척추의 정렬이 무너지게 되면은 신경계 전달 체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피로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장 건강인데요. 우리가 밀가루 음식이나 튀긴 것들, 설탕, 그다음에 찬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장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요. 자꾸 자극을 주다 보면 염증이 유발되게 됩니다. 장이 염증 상태에 빠지게 되면 교감신경이 과항진되고 결과적으로 자율신경 기능에 불균형을 가져옵니다.
이 세 가지는 서로 이제 연결되어 있고 반복되면서 몸의 균형을 깨뜨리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만성피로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인을 안다고 하면 그 원인을 제거하면 해결이 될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우리가 모든 스트레스를 없앨 수는 없겠지만 내가 통제 가능한 영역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을 조금씩 제거해 나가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같은 상황이더라도 이 상황을 받아들이는 나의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필요하다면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하거나 이제 루틴을 조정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자세 교정인데요. 제가 바로 이 자세 교정 파트에서 저의 전문 분야인 귀를 적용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세는 이렇게 바로 잡으려고 제가 노력을 해도 금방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럴 때 귀에 있는 반사구 중에 척추 라인을 따라 시술을 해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귀는 거꾸로 돌렸을 때 귀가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쪽이 머리, 여기가 목부터 가슴뼈, 허리뼈 이렇게 들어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자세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 턱관절부터 척추 라인 그리고 골반에 이르는 이 자리를 시술을 해주면 자세가 바로 잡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스트레스, 교감신경이 항진된 것도 좀 이완이 되게 되고요. 세 번째는 장 건강인데요. 사실 식이 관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귀에도 장에 해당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되는 자리가 장인데요. 이쪽에 시술을 해주는 게 도움이 되고, 영양 물질 중에서 유산균 생성 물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장 환경을 조금 개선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좋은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했을 때 장에 잘 부착되게 됩니다. 이혈과 영양제를 같이 활용함으로써 장 건강을 개선하면 또 이 피로도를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마지막은 이완을 잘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심호흡을 하는 겁니다. 호흡을 배꼽 아래까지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고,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고를 반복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긴장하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렇게 심호흡을 하는 것만으로도 이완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귀에서는 턱관절 자리 주변으로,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주변으로 이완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지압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귀에서는 이렇게 지압을 해주시는 거 도움이 되고요. 턱이랑 이 측두골을 잡고 심호흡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 중요한 건데요. 제가 최근에 두피 마사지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두피가 긴장될 때도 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시간적 여력이 되신다고 하면 가셔서 시술을 받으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빗 모양으로 생긴 괄사가 있으면 이 괄사를 통해서 빗질하듯이 이제 두피를 자극을 줘서 두피의 긴장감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옆머리와 뒷머리, 그 다음에 요 헤어라인 쪽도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후두골 쪽부터 뒷목까지 풀어주시면은 긴장된 근육들을 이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피곤해서 하루하루 버티듯이 살아가고 계신가요? 커피 없이는 하루도 못 버텨요 하는 분들처럼요. 하지만 단순한 피로가 아니고 우리 몸의 시스템이 보내는 경고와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생활 습관과 함께 이혈 테라피와 함께 심호흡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장 건강 관리까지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은 이벤트적으로 관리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하나하나 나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다룰 예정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해지길 바라면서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귀에서, 귀에서, 귀에서 시작합니다.